자, 숫자 바꾸기 사 다시 일 번입니다. 어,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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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뭐 하라는 거죠? 뭐 해야 되니?
부피
부피 최대값 구해야 되니까 뭐 해야 돼요? 부피 구해야 되죠. 부피 구해서 미분할 거야. 그치? 부피의 최대값 구하라고 하니까 부피 구해야 돼. 그럼 이제 부피를 구하자는 거죠. 근데 지금 얘가 지금 사각 기둥이야. 사각 기둥 부피 어떻게 구해요? 사각 기둥
빗변 곱하기
밑넓이, 예, 밑넓이 곱하기 높이죠.
넓이.
높이는 얼마? 팔이야. 그러니까 밑면의 넓이만 구하면 되는 거지. 그쵸? 그럼 이제 밑면 지금 부피 구해야 되는 건데, 부피 구해야 되는데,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지. 근데 높이는 이미 팔이다 라고 적혀 있으니까 밑넓이. 근데 밑면이 무슨 모양이야?
사다리꼴.
네, 그래서 사다리꼴 넓이 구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럼 사다리꼴 넓이 어떻게 구해?
윗변 플러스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그쵸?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사다리꼴 그려. 사다리꼴이 지금 이렇게 생겼어. 자, 그러면은 아랫변의 길이는 지금 일이다 라고 주어진 상황이고, 지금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해놓고 여기가 또 일이다 이렇게 돼 있어. 여기가 세타. 그러면은 지금 뭘 구해내야 되냐면은 요거 길이 구해내야 된다고. 그치? 요거 길이 구해내야 이제 윗변의 길이를 구할 거 아니야. 그치? 지금 알고 있는 건 얘고, 각은 세타고, 요걸 구해야 돼. 무슨 조합 써야 돼? 사인 조합 써야, 써야지. 요거 길이 x로 잡으면은 이제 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높이니까 일분의 x. 그래서 x가 얼마? 사인 x, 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지. 되나?
네.
그러면 이제 윗변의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일 플러스 이 사인 일 플러스 이 사인.
어? 어, 일 플러스 이 사인 세타가 윗변의 길이가 될 거야. 되나? 네, 아랫변은 일이고 더하고 윗변 더하기 아랫변 한 거지. 이제 높이 해야지. 높이. 높이 하려면은 이제 이거 구해야지. 이거 구하려고 하니까 무슨 조합 써야 되지? 네, 코사인 조합 써야지. 그치? 그래서 얘가 코사인 세타야. 일분의 이거 해서 이제 그러면은 높이가 코사인 세타. 이제 이분의 일 해주면 되지. 사다리꼴 넓이니까. 거기에다가 이제 높이 팔 해주시면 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더하기 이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아, 맞아. 저거 어 곱하기 앞에 사. 요게 이제 부피가 되는 거죠. 자, 부피 최대값 구하래. 그럼 이제 부피는 구했으니까 이제 최대값 구하면 되지 뭐. 미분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도, 여기서도 이를 묶어내 버릴까? 팔로 가자. 자, 부피. 부피 미분합니다. 그러면은 불러주세요. 앞에 거 미분.
일 플러스 사인
팔. 요거 미분해라. 곱이다. 지금 이거랑 이거랑 곱 미분이야 지금.
이렇게
이거 미분, 미분 코사인 세타. 뒤에 거 그대로. 그치? 더하기. 이번엔 앞에 거는
플러스 사인 마이너스
그대로 쓰고 마이너스 사인 세타 뒤에 거 미분하시면 되겠죠. 마이너스 사인 세타. 그러면은 팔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나? 어, 얘가 이제 뭐가 되게끔 하는 영이 되게끔 하는 거 구해야 되잖아? 그럼 팔팔팔 날리고
쌤, 저거 팔 그냥 마이너스 팔이 아니라 마이너스 팔 사인 세타 아니에요?
어, 어?
저거 마이너스 팔이 아니라 마이너스 팔 사인 세타 아니에요?
어? 그렇네? 야, 그렇지. 아, 큰일 날 뻔했어. 잘했어. 아, 알고 있었어. 어, 알고 있었는데, 예. <laughs> 마이너스 팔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돼야지. 이게 지금 영이 돼야 돼. 자, 뭐 해야 돼, 그러면 이제? 이거 풀어, 영, 이제 이거 풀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풀기 위해서 일단 팔은 제끼자.
네.
그 다음, 뭐 해야 돼?
그거
오, 그렇지. 코사인 제곱 세타를 뭘로?
일 마이너스
그렇지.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로 바꿔줘야지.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는 영 이렇게 될 거고, 마마마 곱해버리면은 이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 마이너스 일은 영.
마이너스 이 사인
엑스칼리버 되겠지? 이 사인 세타 마이너스 일 사인 세타 플러스 일 해주면은 이제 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이 되거나 마이너스 일이 되면 된다라는 건데, 상황상 둘 중에 뭐겠냐? 이분의 일이겠지. 그치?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뭐 서술형이라면 이제 세타의 범위가 영보다는 크고 이분의 파이 구십 도보다는 작을 거니까 뭐 이분의 일이 안 된다 뭐 이런 것들이 더 들어가지고 해야 되는데, 객관식이라면 그냥 이제 뭐 그냥 막 들어가는 거지 뭐. 그런 거 따질 여유가 어딨어? 시간이 어딨어? 그냥 막, 막, 막 들어가는 거지. 예, 그런 위험성은 다 안고 들어가는 거야. 그 대신 시간을 얻는 거야. 예, 이거겠지. 예. 그래서 예, 어, 미분해서 영이 되게끔 하는 게 지금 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일 때야. 그럼 이제 세타가 얼마, 몇 도야? 삼십 도. 예, 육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고 있습니다. 최대값이라는 것은 양끝값 그리고 극값, 예, 양끝점과 극점에서 만들어진다는 거잖아. 그치? 근데 어차피 얘는 활용이야. 그러니까 양끝점은 버리고 극점만 찾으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극점 어차피 몇 개 나올 거야? 어, 몇 개 나오는 거야? 한 개밖에 안 나와. 물론 지금, 어, 세, 지금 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이랑 마이너스 일 두 개가 나왔지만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건 하나밖에 안 들어가. 그래서 그 하나만 찾아. 그럼 이제 원래는 양끝점에서도 봐줘야 되고 극점에서도 봐줘야 되는데 결국은 하나밖에 안 나오잖아. 그럼 그 놈이 답이라는 거지. 그 놈에서 답이 나온다는 거지. 이거는 이미 충분히 시간이 많이 들어갔어. 더 시간을 더 많이 들일 수가 없어. 그치? 그러니까 예, 여기서 그냥 바로바로 마무리해야지. 그러니까 세타가 육분의 파이에서 최대값을 가질 거다라는 거야. 확신을 갖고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어디다 집어넣어? 예, 부피 여기다 집어넣어야지. 어디다 집어넣어? 여기다 집어넣을까? 여기다 집어넣어. 그러면은 삼십 도 집어넣으면은 팔 곱하기 일 플러스 이분의 일, 그러니까 이분의 삼. 그 다음에 코사인 삼십 도 이분의 루트 삼. 약분하시고 그럼 얼마야? 이, 삼, 육 루트 삼. 되나? 요거 제곱하란다. 제곱하시면은 육, 육에 삼십육 곱하기 삼이니까 백팔 나오나? 답 확인해 주세요. 네, 됐습니다.